안녕하세요. 핑크팬더 이재범입니다. 오늘은 주택 소유 통계로 본 주택시장 변화 한번 어떻게 되는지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국 총주택 중 아파트는 약 육십이 퍼센트를 꾸준히 증가, 주택 소유주는 천사백삼십사만 명을 기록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총 주택수가 천팔백만, 이중 아파트가 천백이십구만으로 육십이 퍼센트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넘고 육십 퍼센트가 예전에 오십 퍼센트 좀 넘는다, 육십 퍼센트까지는 안 된다 이렇게 있었는데 이제는 음, 육십 퍼센트를 넘어간다는 것. 네, 수도권에서는 전체의 사십육 퍼센트, 이중 아파트는 육십오 퍼센트를 네, 차지하고 있다. 타 지역에 비해 아파트 비중이 높다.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이제 육십이 퍼센트인데 수도권은 육십오 퍼센트니까요. 결국에 이제 경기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아파트를 사는 육십칠 점 육 퍼센트. 그러니까 결국에는 현재 이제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주택을 산다 그런 얘기는 이제 음, 특별한 일 없으면 이제 그 아파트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네요. 네, 그래서 주택 보유 가구수는 점점점 이제 늘어나고 있다. 뭐 좋은 거겠죠. 주택 소유가 꾸준히 증가, 일부 광역시 경우에 무주택 증가율이 더, 네, 이건 좀 안타까운 거네요. 네, 울산과 경내 육십삼 퍼센트 이상으로 가장 높고 서울은 사십구 퍼센트니까 서울은 여전히 두 가구당 한 가구는 자기 집에서 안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소유가 아니라 이제 임차인으로 살고 있다. 어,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이제 그 임차인 살고 있는 게 실제로 뭐 세 가구 중 두 가구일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자기 집에 안 살 수도 있고 남의 집에, 자기 집에 없이 하시는 분들 그 다양한 이제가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전국 무주택은 팔백팔십칠만 가구로 이천십오 년 대비 오 점 육 퍼센트, 주택 가구 수는 칠 점 일 퍼센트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울산이 가장 이제 많고요. 전, 전, 전북인데 잠북이라고 썼네. 뭐 이런 보고서도 이런 실수를 하나? 네, 전북, 네, 가장, 음, 그나마 이쪽에서는 적고요. 하위 다섯 개는 서울이 꼴찌, 뭐 압도적으로 꼴찌네요. 뭐 세종이 바로 위인데도 오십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인데요. 네, 그만큼 서울이 왜 이렇게 난리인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말 그대로 가격은 오르고 집 산 사람은 없고 집은 사고 싶고 그러니까 더 이렇게 되는 게 아닌가. 국내 이 주택 이상인 사람이 이백이십팔만 명이라고 되는 주택 소유자의 십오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삼 주택 이상 보유자는 사십칠 점 오 퍼센트가 늘어서요. 네, 이 주택 이상 보유자라서 높은 증가, 그러니까 집을 사셨던 분이 또 더 샀다. 이렇게, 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 채가 점점점 늘어나고 두 채도 비중은 비슷하죠. 네, 세 채도 비슷하니까 두 채, 그러니까 두 채 이상 가지신 분들의 비중은 비슷한데 워낙 이제 한 채 이상 갖고 계신 분들이 더 늘어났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 수도권은 전체로 두 채 이상 비중이 이제 갈수록 좀 늘어난다. 그러니까 일시적 이 가구일 수도 있고 아무래도 돈이 되다 보니까 투자 목적으로 두 개를 갖고 있으신 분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택 소유가는 이, 삼 인 가구가 주를 이루면 가구수는, 가구주는 사십, 오십 대가 절반, 어, 그럴 수밖에 없겠죠. 거의 대부분 이제 그 결혼을 하고 뭐 했을 때 대부분 삼십 대, 사십 대니까 그때는 이제 대부분 이제 뭐 전세나 월세로 살다가 사십 대, 오십 대에서 드디어 집을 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또는 요즘은 이제 소규모 핵 가구다 보니까 이, 삼 인 가구가 좀 많다라고 볼 수 있고요. 오십 대가 제일 많고 그다음에 사십 대 이건 뭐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 다음에 육십 대 순이고요. 대다수 가구 연령층 오십 대, 사십 대. 네, 그래서 이 인 가구가 가장 많고 삼 인 가구, 사 인 가구 이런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그런 다음에 이천십팔 년 대비 주택 소유권수가 증가한 사람은 백이십사만 명, 삼, 사십 대가 가장 높은 비중. 네, 그래서 이번에 뭐 특히 삼십 대들이 많이 집을 그 매수하려고 노력했고 실제로 거래도 삼십 대가 가장 많이 어, 증가했다. 이런 보고서 제가 저번에도 네, 얘기를 드린 적이 있었죠. 네, 그, 그만큼 현재 많이 되어 있다. 그래서 특히나 보시면 이제 사십 대, 뭘, 사십 대가 원래 제일 많아요. 근데 삼, 사십 대, 오십 대까지 이렇게 요새를 보면 확실히 한 건, 두 건, 세 건, 네 건 이상까지 되신 분들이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주택 이상 보유한 가구는 이십칠 점 일, 강남구가 삼십오 점 칠 퍼센트로 가장 높다. 그러니까 예전에 높았고 지금도 높았고 강남구가 그만큼 돈이 있는 거 가지고 이제 주택 투자를 했다. 두, 주택 투자를 했다라고 봐야겠죠. 네, 실거주 목적은 아닐 테니까요. 네, 실거주 목적으로도 뭐 미리 사는 경우 있지만 그게 이제 강남에서 강남이니까 이 경우는 좀 달리 봐야 되지 않나? 음, 이렇게 생각을 네, 합니다. 네, 자산가액이 삼억 원 이하인 가구가 전국의 칠십삼 퍼센트, 서울은 삼억 이상이 육십 퍼센트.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빈부격차라까지 표현을 해야 되나요? 어쨌든 그 갭이 어마어마하네요. 전체 그 주택의 칠십삼 퍼센트는 삼억 이하인데 서울은 삼억 이상이 무려 육십 퍼센트나 되니까요. 네. 대단합니다. 네. 소유주택의 자산가액 현황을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다는 거, 네, 되어 있습니다. 어, 주택 자산가액 십 분위를 보면 상위 분위로 갈수록 평균 소유주택수, 면적, 가구원수 모두 증가, 서울 경기 지역으로 갈수록 상위 분위 비중이 높게 나타난다. 그래서 주택을 평균 이억 칠천오백만 원이고 평균 면적은 팔십육 점 사 퍼센트. 그래서 평균 주택 가격은, 어, 이십오 년에는 이억 천에서 이천십구 년 이억 칠천만 원으로 대략 육천만 원 정도 증가를 했네요. 소유주택도 일 점 삼이오에서 일 점 삼칠로 약간 증가했고 평균 면적은 팔십육 점 사로 큰 변화가 없다. 그러니까 평균 우리나라 사람들은 팔십육 점 사 제곱에서 산다는 거죠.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이 정도 집을 찾는 게 사실 쉽지는 않지만 약간 그 광역시나 그보다 더 내려가는 시, 음, 면 뭐 이런 데로 가면 훨씬 더 큰 집에서 사니까요. 근데 이런 것마저도 십 분위가 평균이 십일 점 삼억이고요. 이천십오 년 대비 삼억 육천만이나 늘어났고요. 평균 면적이 백이십 제곱. 그러니까 결국엔 돈을 많이 벌면 많이 벌수록 잘 살면 잘 살수록 좀 더 비싼 집, 좀 더 넓은 집에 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기도 하겠죠. 네. 반면 일본인은 어, 이억 이천칠백만 원, 이억이 아니에요. 네, 이천칠백만 원. 소유주택수는 영 점 구칠, 일, 일이 안 됩니다. 평균 면적은 육십이 제곱에 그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서울 경기로 갈수록 점점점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보시면 주택 자산 가액이 이렇게 되고 주택 소유수. 네. 전체적으로 뭐 서울 이쪽으로 잘 살수록 더 넓은 집, 더 비싼 집, 네. 아닌 곳으로 이천칠백만 원 아까 네, 십 분이 가장 뭐 소득이 낮은 곳은 그렇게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매년 정부가 발표를 하는데요. 음, 주택을 소유한 개인과 가구는 주택을 이 주택, 두 채 이상 보유한 다주택 비율도 꾸준히 증가한다. 그러니까 주택이 없는 사람도 많지만 주택을 더 늘리는 사람도 여전히 많아지고 있다. 어, 특히나 이건 수도권 중심으로 다주택 증가세가 두드러진다. 다주택자가 임대시장에서 주도적 역할을 한다는 점을 가-, 그러니까 결국엔 그만큼 다주택자들이 늘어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어떻게 양지에 하거나 좀 단기를 제시하면서 안정적인 그 임대 공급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정부의 역할이지 않나. 아니면 그걸 사서 자기네들이 직접 하던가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네. 다주택자들의 상당수는 서울 경기지에 거주하며 주택자산이 높은 상위분일수록 서울과 경기지역에 아무래도 뭐 지방까지 가면서 돈이 내가 있는데 투자하기는 좀 귀찮죠. 네, 여러모로 그냥 근처에서 사는 게 좋으니까요. 네. 네, 이천이십 년도로 수도권 중심으로 주택가격이 크게 상승, 삼, 사십 대 젊은 층의 주택 매수 크게 증가. 이천이십 년 주택 소요 통계 이런 점이 크게 부각될. 왜냐면 이천이십 년 주택 소요 통계는 아직은 국가에서 발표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네, 이것을 발표가 되면 이런 것들이 아마 되지 않을까 이렇게 네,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결국은 이제 주택이 그 아파트가 육십이 퍼센트라는 거, 전체 주택에서 그러니까 여섯, 열 가구 중 여섯 가구는 아파트라는 거, 그만큼 아파트에 사는 게 어떻게 보면 상당히 이제는 대중화되었고 평범한 일이 됐다 라는 거죠. 예전에는 좀 오히려 그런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 적었는데요. 그런 관점에서 향후에 여러분들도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